겨울철에 바깥에서 맨발 걷기를 못하거나 몸을 움직일 수 없는 분들이 집에서 침대에서 접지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, 제가 보니까 쿠팡에 보니까 구리 이런 도화지 같은 게 팔더라고요. 한 1m 정도 되는 폭의 구리 판을 사서, 되게 얇습니다. 얇은 그 구리 판을 사서 몇 미리 안 되는 구리 판을 사서 발바닥에 대고 발바닥 크기만큼 이렇게 자르는 거죠. 발바닥 크기만큼 잘라서 그 구리판을 발바닥에 딱 대고, 그리고 집 바깥에 있는 아니면 콘센트에 있는 접지선을 통해서 구리 발바닥을 만든 그 구리 면을 딱 접지를 시키면 아무래도 발가락 끝에만 접지하는 것보다는 발바닥 전체를 접지하는 것이기 때문에 좀 더 효과가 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실제로 손가락 하나로 접지하는 것보다는 손바닥 전체 접지가 전체로 접지하는 게 접지할 수 있는 그 공간이 더 넓어지기 때문에 더 용이하겠죠. 그 쿠팡에 보시면 구리 합판이라고 있습니다. 한 1m 정도 되는데 한 19,000원 정도 하더라고요. 그거를 구매하셔서 발바닥 크기만큼 잘라서 양말 신듯이 발바닥 아래 딱 붙이고, 뭐 위에 발등 위에는 고무밴드 같은 걸로 붙이면 되겠죠. 붙여서 이렇게 접지를 해 보시면 주무시는 동안에도 발바닥 양발 전체가 접지가 되기 때문에 아주 건강하게 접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런 아이디어 하나를 잘 활용하셔서 이 겨울 비록 맨발 걷기 하러 이렇게 바깥에 나올 수 없으시다면, 그리고 몸이 불편하셔서 나오실 수 없으시다면 여러 가지 접지 제품을 만들어 보거나 아니면 활용해 보는 방법도 좋을 것 같습니다.